안녕하세요. 트레이딩랩 자빈입니다. 오늘은 어렵게 안 풀고 제가 실전에서 느끼고 정리한 내용을 여러분 귀에 쏙쏙 들어오게 말씀드릴게요. 호가창은 벽돌이냐 종이냐. 먼저 호가창부터 볼게요. 호가창에 두껍게 물량이 깔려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이건 마치 벽돌벽이라고 보시면 되죠. 거기서 체결이 된다면 가격이 한 번에 못 뚫고 튕겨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호가창이 얇은 자리는 종이벽입니다. 여기는 힘없이 뚫렸다가 오히려 반대 방향으로 반전하는 경우가 잦습니다. 그래서 매수를 하고 싶으시면 그냥 올라타서 누르지 마시고 밑에 두꺼운 매수벽 위에다 미리 걸어두는 겁니다. 매도도 마찬가지죠. 위에 매도벽 바로 아래서 파는 겁니다. 이 습관 하나만 잡아도 사자마자 손실나는 경우가 훨씬 줄어듭니다. 왜 오후에 돈이 들어오는 게 중요한가? 그 다음은 오후 유동성 얘기입니다. 오전에 돈이 들어오면요, 장 끝날 때까지 시간이 너무 많죠. 그러니까 중간에 팔고 나가는 사람도 많고 세력의 물량을 정리할 시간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전에 들어온 거래대금은 종종 오후에 그냥 횡보로 흘러가 버리죠. 근데 오후에 돈이 들어오면요, 다릅니다. 정리할 시간이 없죠. 팔 시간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수급이 잠겨버리고 다음날 갭상승이나 전고 돌파로 이어질 확률이 커집니다. 이 원리 때문에 우리가 종가 베팅을 노리는 거죠.